음, 이게 뭘까요? 이게 뭘까요? 기름이 짜르르르르르르 윤기가 짜르르르르.
내가 왜 다 없앴어요.
콩나물하고 같이 어우러서 먹는, 얼핏 보면 아구찜 같죠? 아니고요. 바로 볼때기, 볼때기찜이에요.
누구한테 들었어요?
볼때기, 볼때기. 야, 매콤한 볼때기찜 한번 콩나물에서 먹는 이유 보세요. 살 좀 보세요.
지우가 태주 씨한테 가서 그런 얘기를 했다고요?
탱글탱글한 살이 아주, 이야, 볼때기탕에 볼때기, 이리하고 떡하고 맛있는 볼때기.
상준이가 추락하는 걸 막으려는 부모의 선택이었고 부탁이었어요.
오, 볼때기, 볼때기 맛있게 볼때기 맛있게 얌얌.
그래서 지우가 들이대.
음, 볼때기 살 좀 보세요.
그래요. 우리 아들이에요, 지금.
토실토실한 볼때기 살. 이야, 엄청 맛있겠는데요. 우와. 술안주하고
그 여자가 누군데요?
밥 비벼 먹으면 엄청 맛있을 것 같아요. 최고입니다.
연락해서 뭐라게요?
음, 색깔 좀 보세요.
아직 기억도 다 돌아오지 않았으면서.
엄청 맛있는, 와, 볼때기.